은혜를 입은 자들에게는요, 반드시 그 은혜 입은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데, 은혜 입은 자에게 나타나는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감사하는 것이죠. 감사. 그리고 그 감사를 다른 사람과 나누는 행동, 그것이 증거로 나타납니다. 은혜 입은 자에게는 이 감사와 감사의 나눔이 언제나 차고 넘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가 받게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 받을 자격 없던 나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귀한 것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걸 깨달아 알게 되면 감사하는 마음이 나게 되지요. 또한 주변을 돌아보면 이 은혜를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또 안타깝고 힘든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가 은혜로 받은 것에 대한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나누어주고 그들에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걸 알려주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은 바 은혜가 너무 귀하고 감사한 마음 가지고 그 감사를 나누는 모습이 은혜 받은 자에게는 꼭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은 다윗 아닙니까? 네. 잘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즉 자기의 동족과 칼을 뽑고 싸울 뻔했다가 블레셋 장수들의 반대로 인해서 아말렉 그 전쟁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시글락이 아말렉의 습격을 통해서 다 불타 없어져 버리고 가족들은 잡혀갔고 가지고 있었던 가축이나 모든 재물들은 다 약탈당했다라고 하는 거죠. 낭망에 있었을 때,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추격해서 싸워 큰 승리를 거둡니다. 바로 그 승리 거둔 내용이 나오고 그 은혜를 받은 다윗이 그 다음에 그 은혜를 어떻게 감사하며 나누는가라고 하는 게 오늘 말씀 속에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절망 중에 있던 다윗이 다시 역전의 승리를 맛보게 되면서 정말 은혜 받은 자의 모습, 은혜 받은 자의 그 자가 다윗 리더로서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이 은혜를 다윗은 나눌까요? 우리 22절과 23절 말씀 찾아서 함께 읽으십시다.
22절 23절입니다. 찾으셨죠? 같이 읽습니다. 자, 시작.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아멘. 자, 다윗이 아말렉을 상대로 해서 큰 승리를 거둡니다. 이기고 돌아오는 길에 부솔 시내에 남겨두었던 200명의 그 다윗의 사람들을 다시 찾아가 만나고 문안합니다. 이 200명의 사람들을 왜 부솔 시내에 남겨두었습니까? 시글락이 약탈당하고 가족들이 <clears throat> 아말렉의 포로로 잡혀간 것을 알고 급히 쫓아가죠. 전력을 다해서 쫓아갑니다. 그런데 함께 쫓아가지 못했던 좀 약하고 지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숫자가 200명이었죠. 그 사람들을 부솔 시내에 남겨두고 나머지 400명을 이끌고 다윗이 아말렉을 쫓아갔었습니다. 그곳에서 싸워 승리를 거두고 돌아오는 길에 이 사람들을 다시 찾아가 다윗이 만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말씀 22절을 보면은, 21절에 나오는 내용인데 다윗이 찾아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면서 문안합니다. 문안. 이 문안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피곤해서 따라오지 못해 남겨두고 간 것이기에 잘 회복했는지, 몸에 이상은 없는지를 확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잘 있었느냐라고 인사하는 정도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 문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사하는 것을 넘어서서 회복은 잘 했는지, 몸에 이상한 부분은 없는지 다윗이 일일이 확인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남겨두었던 자들에 대해서도 다윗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본 다윗과 함께했던 아말렉을 치러 함께 나아갔던 일부 악한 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기에 남아있던 사람들에게는 가족만 돌려주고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돌려주지 말자라고 말합니다. 즉, 그 사람들의 재산은 우리가 취하고 가족만 돌려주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워서 승리해서 그들의 몫을 우리가 찾았으니 그 몫은 우리 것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일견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전쟁이 나아가 목숨 걸고 싸웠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내 거라고 주장할 수 있어 보이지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한 가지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잊고 있는 것을 23절에서 다윗이 사실은 알려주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겨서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싸움에서의 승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고 하는 것이죠. 단순히 자기들이 잘 싸워서 승리했다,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스라엘과 싸우지 않고 돌아올 수 있었고, 일찍 아말렉이 약탈해 간 것을 알 수가 있었고, 다행히 추격해서 그들을 발견할 수 있었고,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싸울까요 말까요 물어보았을 때, 저들을 손에 붙여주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하나님은 아말렉을 쫓아가라, 도로 찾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해 주시고 확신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이 하나님 주신 은혜 앞에서 이 일부의 사람들은 자기의 공로를 주장하는 거죠. 내가 해가지고 이런 결과를 내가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앞에서 자기의 공로를 주장하면서 자기의 몫을 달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자기 공로를 주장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공동체에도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네. 자기의 공로를 주장하기 시작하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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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예, 공로를 주장해서 자기 주머니에 물건이 들어오는데, 돈이 들어오는데 그거 주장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기 시작하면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자기의 이익을 구하고 인간적인 만족을 구하는 그런 모습이 자꾸 드러나게 되는 거죠. 좋지 않습니다. 또한 공동체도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누구는 공로를 주장해서 이익을 취하고 누구는 그 이익을 때문에 손해를 보는 일들이 생기게 되니 공동체도 유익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사하고 함께 나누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될 때 공동체는 더욱더 든든히 세워지게 되고 더 큰 은혜를 체험하는 그 놀라운 은총이 우리들 모두에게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화평교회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것에 대해서 함께 감사하고 함께 나누며 함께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이 있을 때 우리 개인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것이구나라고 하는 걸 깨달아 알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 하늘화평교회 이 믿음의 공동체는 어떻게 됩니까? 감사가 넘쳐나게 되고 또한 서로를 사랑하고 위하고 돌보는 마음들이 가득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든든히 세워지며 이 세상을 향해서 정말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나누어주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다윗의 마음을 잘 소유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하나님, 다윗의 귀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남겨두고 갔던 200명의 사람들을 찾아가서 문안합니다. 잘 회복했는지, 지치고 힘든 부분은 없는지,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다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전리품을 삼자고 했던 모든 것들도 그들에게 다 나누어 줍니다. 이렇게 은혜를 나눌 때, 또한 감사할 줄 알 때 다윗과 함께하는 자들은 더욱더 기뻐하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하늘화평교회도 이와 같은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기의 공로를 주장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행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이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주장하셔서 감사할 줄 아는 자, 내 공로가 아닌 모든 믿음의 지체들과 함께 기뻐하며 그 은혜를 나눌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때 주 몸된 교회도 든든히 세워지며 또한 우리들의 이 주변의 지역사회에도 거룩한 영향력, 그 은혜를 나누어 줄 수 있는 아름다운 주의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서도 감사하며 은혜를 나누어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